매일 누군가는 간, 신장, 심장 같은 장기를 기다리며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오늘은 잘 알려지지 않은 생체 이식의 숨은 이야기, 그리고 그 뒤에 숨어있는 기증자의 헌신과 건강의 소중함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생체 이식이란 장기 부족으로 인해 뇌사자 기증만으로는 수요를 충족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장기의 일부를 떼어주는 생체 이식이 발전되었고, 한국은 특히 생체 간이식 세계 일 위, 신장 이식도 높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생체 이식은 단순한 의술이 아니라 한 사람의 희생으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기증자의 대부분은 부모가 자녀를 위해, 형제가 형제를 위해 장기를 내어주는 사례라 많으며, 내 몸의 일부를 떼어주고 싶다는 결심은 단순한 의학적 결정이 아니라 사랑과 책임의 표현입니다. 실제 아들이 아버지를 살리기 위해 간을 기증한 뒤 다시 직장으로 돌아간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이것은 의학을 넘어선 사랑의 행위이며 인간이 가진 가장 숭고한 희생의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최신 장기 이식 통계 추정치와 기증자 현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장기 이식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의 전체 장기 조직 기증자 수 삼천구백삼십일 명, 실제 장기 이식 건수는 오천오십사 건으로 전년보다 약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대기자는 무려 오만 사천칠백팔십구 명입니다. 신장 대기자 삼만 오천칠백칠 명, 간장 대기자 육천오백삼십이 명, 심장 대기자 천이백십 명, 폐 대기자 사백오십삼 명. 즉 많은 환자가 기증자를 기다리다 치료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곧 누군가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이어서 기증자 현황입니다. 뇌사자 기증은 이천이십사 년 삼백구십칠 명으로 이천이십삼 년보다 감소했으며 한 명이 최대 아홉 명에게 장기를, 백 명 이상에게 조직을 나눠줄 수 있습니다. 생존자 기증은 이천이십사 년 천구백팔십 명으로 주로 부모, 형제, 배우자 같은 가족이 신장간을 기증했습니다. 한국은 뇌사자 기증 비율이 낮아 생체 이식 비중이 세계적으로 가장 높습니다. 즉 한국의 장기 이식은 가족의 희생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이식 후 생존율과 희망에 관한 내용입니다. 신장 이식 일 년 생존율 구십칠 퍼센트, 오 년 생존율 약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이고 간이식 일 년 생존율 구십오 퍼센트, 오 년 생존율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납니다. 실제로 죽음의 문턱에서 새 삶을 얻은 환자들 이야기입니다. 다시는 아이 얼굴을 못 볼 줄 알았는데 지금은 함께 뛰어놀 수 있습니다. 제 동생의 신장 덕분에 다시 꿈을 꾸게 됐습니다. 생체 이식은 단순히 생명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기적을 다시 쓰는 일입니다. 하지만 기증은 결코 가벼운 선택이 아닙니다. 신장 기증자는 평생 하나의 신장으로 살아가야 하고 간 기증자는 회복에 오랜 시간이 필요하며 기증자 건강관리, 정기 검진, 생활 습관 관리, 정신적 회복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회가 기증자의 희생을 존중하고 제도적 지원, 간병 휴가, 의료비, 사회적 보상을 강화해야 합니다. 기증자는 영웅이지만 그 영웅에게도 보호와 돌봄이 필요합니다. 이어서 생체 이식의 사회적 의미에 대하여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국은 뇌사자 기증률이 낮아 가족이 감당하는 구조로서 기증자 부담을 줄이려면 사회적 인식 전환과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독일, 스페인 등은 뇌사자 기증 활성화로 가족의 부담을 완화하고 있어 한국도 기증 문화 확산이 절실합니다. 기증과 이식은 단순 의료 행위가 아니라 공동체가 생명을 이어주는 과정이며 생체 이식의 숨은 이야기는 곧 헌신, 사랑, 그리고 인간의 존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기증자의 희생이 있었기에 누군가의 삶이 이어진다는 사실. 둘째, 그 기적이 오래 지속되려면 기증자의 건강과 권리 또한 지켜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생명을 나누는 이 숭고한 선택 앞에 우리는 존경을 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사회는 더 많은 희망을 이어갈 수 있도록 기증자와 환자 모두를 돌봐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생체 이식은 단순한 의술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잇는 기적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